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로써 65일차가 됐습니다. 그동안에 자란 것을 보면, 먼저 제가 이렇게 해서 넓혀 두상부를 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원은 철사를 만들어서 이걸 끼워줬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사이엔가 또 이게 이렇게 붙었습니다. 가운데가 마치 안 껴놓은 것처럼 이렇게 붙었는데요. 이거를 더 확실하게 벌려주려면 먼저 해놨던 거, 엊그저께 보여줬던 것처럼 이렇게 완전히 벌려줘야 되거든요. 요걸 이제 또 마지막으로 요걸 할 거고요. 이렇게 벌려주면 바깥으로 벌써 이만큼이 나왔어요. 줄 밖으로. 그 다음에 이게 고리가 있는데요. 요만큼을 줄을 대서 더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 이게 수정이 돼도 무거워도 처지지가 않으니까 끈으로 여기를 잡아주니까, 그래서 밖으로 30cm씩 나가는 거거든요. 요렇게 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24구 전용 포트고요. 그러니까 마디 자체가 굉장히 짧아요. 자체가. 근데 이 59 이쪽에 거 마디가 약간 긴 거를 보면 어떻게 되냐. 긴 걸로 보면 아예 파묻혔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위에 이렇게 철사를 속에다 이렇게 껴놨었거든요. 이렇게 껴놨어요. 속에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확 벌려주면, 벌려주면 이 안에 있던 거, 지금 이 안에 보이시는 작은 분지들, 얘네들, 얘네들이 이제 해를 보니까 분지로서 역할을 충분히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칼슘 결핍 오는 것들이 아마 있을 수가 있어요. 걔네들은 이미 늦었어요. 뭐냐면, 한두 나무에 한두 가가 칼슘 결핍 증상이 와도 이미 칼슘제를 준다 그래도 늦었습니다. 해서 칼슘 그 영양제를 줘서 없어진 게 아니라 이미 이제는 없어질 시기예요. 다만 굉장히 가물어서 칼슘 결핍 증상이 많을 수는 있으나, 저희 모종 가져가신 분들은 그렇다고 해서 뭐 거기다 영양제 주셔봐야 별로 효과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초기 자랄 때 온도가 안 받쳐주니까 걔네들을 흡수를 못 하거든요. 땡기지를 못해. 그래서 오는 거였고요. 그 이후에 달리는 것들 그 이후에는 괜찮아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총채벌레는 요 꽃 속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네, 요 꽃 속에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군데군데 다니시면서 그걸 만져봐도 총채벌레가 있으면 이렇게 막 움직여요. 이렇게 지금처럼 움직이잖아요. 예, 예, 이렇게 움직인다고요. 총채벌레가. 네, 이렇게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게 바로 총채벌레입니다. 예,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예, 다른 것도 볼까요? 네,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있네요. 두 마리, 세 마리. 네, 이것은 약을 주면 될 것 같고요. 에이팜이나 벌리암 타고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통상 노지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거든요. 작년에 제가 이렇게 많아도 주질 않았는데, 그거는 이제 각자 알아서 주실 분들은 주시고, 아이, 괜찮아, 뭐 더 지켜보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또 안 주셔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주는 게 낫겠죠. 예, 여기도 한번 볼까요? 그리고 네, 두 마리, 세 마리, 다섯 마리 뭐 이렇게 많습니다. 예, 줘야 되겠네요. 예. 네, 에이팜을 오늘 만약에 주신다 그러면 아침에 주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아침에는 이 꽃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저녁 때 늦게는 이 꽃이 다물어지니까 이 속에 약이 흥건히 묻어야 되는데, 예, 안 묻으면, 예, 주나 마나니까 그거는 또 확인하셔서 3일에서 4일 간격으로 두세 번은 기본적으로 주셔야 된다. 그리고 주신 다음에는 반드시, 예, 죽었는지 개체수가 몇 개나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 예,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 65일차 총채벌레, 예, 그 다음에 이거 활대로 벌려주는 거, 예, 요거 영상 올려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